안녕하세요. 이번 장기는 후수기마와 선수 원앙마의 대결입니다. 졸려고 병 열고요. 마 올라가고 마 올라가고 포가 넘습니다. 상이 올라가고 중앙병 옆으로 하고 마가 올라갑니다. 상이 올라갑니다. 상으로 잡고 포가 넘어서 조를 달라고 하는데 이상하게 그냥 줍니다. 근데 마가 나오면서 포랑 병을 걸어서 제가 당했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포가 넘습니다. 당연히 마가 잡으면서 면포를 달라 이거를 할 줄 알았는데 이상하게 안 잡습니다. 왜냐하면 포가 넘어왔을 때 면포를 달라 그러면 상장이 나옵니다. 차가 잡힙니다. 살을 올리면 잡고요. 마가 잡고요. 이거는 잡으면 좀 곤란해집니다. 그래서 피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마로 병을 안 잡습니다. 상장 때문에. 차가 올라오지만 이제는 병을 옆으로 해서 피하고요. 왕을 내리고 살을 올리고 수비를 합니다. 상으로 여길 치고요. 만약에 잡으면은 포로 말을 잡고요. 차가 이렇게 누르면 차가 따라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차가 잡으면 포가 말을 잡고 잡을 때 상까지 잡을 수 있습니다. 상대가 그냥 잡고요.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졸이 싸움을 하자고 왔는데 여기에서 잡아주면은 상이 잡으면서 면포를 겁니다. 그래서 그냥 살을 잡고요. 그 다음에 차가 빠집니다. 그러자 포가 넘습니다. 왜냐하면 차가 상을 잡으면서 장군에 왕이 올라올 수밖에 없는데 뒤에 차가 잡힙니다. 그래서 포가 넘었고요. 이때 조를 잡으면서 상이 이쪽 와서 면포 위협하는 거를 막아줍니다. 마가 와서 이쪽에서 면포를 또 노린다 이거기 때문에 포가 일단 넘어옵니다. 마가 오고요. 그래서 바로 마달라고 가면은 상이 나와서 지킵니다. 그래서 일단은 붙여주고요.
붙여주는 거는 혹시 또 다른 기물이 나와서 포를 위협할까봐 일단은 붙여줍니다. 실제로 상이 나와서 포를 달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포가 움직이면은 면포가 잡히기 때문에 차가 올라가서 상 가는 길을 막습니다. 마가 병을 달라 그래서 붙여주고요. 상이 들어옵니다. 이때 마가 올라가서 이쪽 가서 면포를 달라, 이럴 계획입니다. 면포를 달라 그러자 마가 막습니다. 차로 막으면은 포한테 잡히기 때문에 마가 막습니다. 이때 포가 돌아오고요. 차 한 칸 올라갑니다. 마가 이렇게 올라가서 말을 달라고 하겠다는 겁니다. 말을 달라고 하고요. 마가 말을 잡으면은 차가 못 잡습니다. 포가 있기 때문에. 마가 빠지면서 차를 달라고 하고요. 차가 말을 달라고 합니다. 포가 차를 달라고 하면서 말을 지킵니다. 차가 잡을 수가 없습니다. 포장이라. 이렇게 됩니다. 차가 피하고요. 차가 옵니다. 차가 끼웁니다. 이제 차가 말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가 들어오고요. 여기에서 마가 말을 잡으면 그냥 차로 잡습니다. 뒤에 마가 잡힐 위기이기 때문에 잡을 수밖에 없고요. 이렇게 됩니다. 물론 이러면은 포로 치고 잡을 때 마장 같은 걸 부를 수 있습니다. 이때 왕이 뭐 어디든 피한다면 바로 입궁이 가능합니다. 물론 차가 이렇게 와서 막을 가능성이 있지만 뭐 이런 진행이 있기 때문에 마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마로 잡지 않고요. 병을 옆으로 하고 올려서 잡겠다 이겁니다. 차가 그래서 빠지고요. 마가 가서 포랑 차 동시에 달라고 합니다. 차가 포를 지키고요. 살을 잡습니다. 포를 안 잡고. 왜냐하면 왕이 잡으면 마가 빠지면서 포장이 나옵니다. 왕을 옆으로 했고요. 차장을 부르고 여기에서 기권이 나옵니다. 내렸을 때 외통입니다.